이번에 소개할 성지는 안동교구 진안리 성지와 여우목 성지입니다. 진안리 성지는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사제가 된 최양업 토마스 신부가 선종한 곳으로 문경시 문경읍에서 문경관문 방향으로 1km 정도 가면 닿을 수 있다. 조령, 이화령, 하늘재 등은 옛날부터 경상도에서 서울로 가는 이름난 통로로서 숱한 전설과 애환이 서려 있다. 특히 일명 세재라고 하는 조령은 옛날 영남지방에서 서울로 가는 통로이며 군사적으로 대단히 중요한 요새였다. 그러므로 조선 숙종 34년에 영남의 현관인 이곳에 관문과 성벽을 축조하였다. 제1관문인 주흘관, 제2관문인 조곡관, 제3관문인 조령관이 서 있는데 각각 약 3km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다. 이렇게 이 지방이 충북과 경계를 이루는 영남의 관문이기에 과거는 물론 최양업 신부와 칼레강 신부 등 선교사들과 교우들이 몰래 관문 옆 수구문을 통해서 충청도와 경상도를 넘나들며 선교활동과 피난길로 이용했던 유서 깊은 곳이다. 특히 관문과 이화령곡의 갈림길에 위치한 진안리는 최양업 신부가 사목보고차 서울로 올라가다가 갑자기 병을 얻어 선종한 곳이다. 여우목 성지는 103위 성인인 이윤일 요한 성인과 서치보 요셉 가정에 의하여 이루어진 교우촌으로 부근에 있는 건학과 부럭이라는 교우촌과 빈번한 접촉을 하면서 지냈다. 높고 험준한 대미산을 경계로 하여 소백산맥이 충북 단양과 경계를 이루는 문경지방의 최동북단에 위치한 여우목은 옛날부터 경상도 동쪽 지방의 사람들이 서울로 가기 위해서 이곳을 거쳐 문경읍내와 새재로 넘어갔던 교통의 요충지였다.
1839년 기해박해 무렵에 충청도 홍주가 고향인 이윤일 요한 성인 가족이 상주 갈골에서 이곳으로 이사를 왔고, 그 무렵에 경상도 초대교우 서광수의 손자인 서치보 요셉 가족도 충북 청원에서 이곳으로 피난해 오면서 신자들이 살기 시작하였다. 서치보 요셉은 가족과 함께 이곳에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다가 1840년 9월 19일에 하느님 품으로 돌아갔다. 그때 나이 49세였다. 한편 이곳에 살다가 상주 경산 등지로 피난 갔던 서치보의 아들들인 서인순 시몬과 서익순 요한, 서태순 베드로는 병인박해 때 순교하였다. 1999년 9월 18일 선산에 묻혀있던 서치보 요셉을 아들 서인순 시몬과 함께 이장하여 모셨다.